우리의 결의! 우리는 맛과 감성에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맛집 유튜버다! 필승! 전국의 맛집들을 찾아 목젖에 감동을 주는 목젖감동의 양조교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디를 가냐? 용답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먹거리 장터입니다. 먹거리 장터라는 올드한 상호명에 컨테이너로 지어진 이곳, 터프하게 사장님 개인 전번까지 간판에 박아버리는, 왠지 동네 아재들로 가득할 것 같고 외관만 봐도 술 냄새 진하게 나는 이곳으로 돌진하겠습니다. 내부는 테이블 다섯 개, 여섯 개 정도 되고 들어가자마자 입구에 빈 술병들이 어제의 치열함을 말해주고 있네요. 메뉴판입니다. 가격 실화입니까? 눈이 돌아가는 가격대입니다. 안주 평균 가격대가 육천 원에 소주 가격이랑 안주 가격이 거의 차이가 없고 만 원이 넘는 안주가 없어요. 이 정도면 뭐 집에서 해먹는 것보다 쌀 것 같네요. 그럼 저는 부추 해물전과 오징어 볶음으로 집합시켜서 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을 하니 주방으로 안 가시고 밖으로 나가시던데 알고 보니 바로 앞에 있는 마트 가셔서 부추를 사오시는 모습이 보였다라는 거예요. 그 모습에 싱싱한 부추전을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. 나왔습니다. 부추 해물전 조준 저격! 부침가루 덩어리인 부추전이 아닌 부추 함량이 꽤 많고 오징어도 길쭉길쭉 실하게 많이 때려 박혀 있습니다. 바삭하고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내신 걸 보니 저의 절친을 불러내야죠. 처음처럼을 마시며 양조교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. 전을 잘라 먹으라고 집게와 가위를 주셨는데 그냥 한쪽으로 치워놓고요. 부침개는 젓가락으로 찢어 먹어야
바로 이 맛 아닙니까?
맛은 기본적으로 간이 아주 잘 맞았고 부추 함량도 높고 오징어도 듬뿍 들어있으며 중간중간 씹히는 청양고추가 효자손 역할처럼 개운함을 주네요. 이게 가격이 육천 원인데 팔천 원 낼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. 그나저나 또 같이 온 편집자 새끼는 다이어트 한다고 짬만 하고 자꾸 내려놓고 저만 먹이네요. 심지어 장판 깐 것까지 지적을 해요. 영상을 위한 거라는데 이게 무슨 영상을 위한다는 건지 혼자 메딕 없이 스팀팩 계속 맞는 기분이 들고요. 본업이 바빠져 영상을 자주 찍지 못해 한 번 만날 때 보통 이, 삼 차를 가는데 이날 또 혼자 존나 취했습니다. 양조교 나스 아, 아 아니 오징어 볶음 조준 사격! 양파, 고추, 대파, 거기에 오징어 푸짐, 그 위에 참깨 솔솔솔. 육천 원이라는 가격이 이쁘디 이쁩니다. 양념이 깊게 침투되어 있는 양념장으로 볶은 진한 오징어 볶음보다는 고춧가루 베이스로 무치듯 볶아내셨습니다. 색은 진하진 않지만 매콤달콤하니 이 또한 간이 적절했고 질리지 않는 감칠맛이 밥 안주보다는 확실히 소주 안주로 더 적합 판정 받았습니다. 더 칼칼하게 드시는 걸 원하시면 그렇게 해주시고요. 사장님 혼자서 노련하게 레시피 뭐 이런 거 없이 뚝딱뚝딱 음식을 해내시는데 그 손맛이 우리 엄마 삼고 싶네요. 오늘 여기도 오징어, 여기도 오징어, 여기도 오징어, 오징어 파티네요.
한잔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부추전으로 오징어 볶음을 싸먹으면 이게 또 별미입니다. 아, 그리고 저 땐 배불러서 생각을 못했는데 영상 보며 느낀 점이 왜 이 양념에 밥을 비비지 않았을까 하는 자책을 하며 오른쪽 뺨을 세게 때려봅니다. 역시나 시간 좀 지나니 동네 어르신들로 가득 차네요. 미래의 제 모습 같아 전혀 꺼리낌이 없었습니다. 오픈은 오후 네 시 이후에 하니까 그때 방문해 주시고요. 쉬는 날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사장님 혼자 하시기에 일 생기시면 닫습니다. 간판에 적혀있는 번호로 연락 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. 만원 한 장에 가성비 좋은 안주 하나와 소주 한 병으로 만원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용답동에 위치한 먹거리 장터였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고 이만 소등하겠습니다. 전원 편안한 밤 되십시오. 필수!